자, 안녕하세요. 김희영입니다. 이천십구 년 지방직 지역사회 간호학 기출문제 총평 읽겠습니다. 자, 어때요? 엄청 쉬웠죠? 말도 안 되게 쉬웠죠? 그쵸? 저는 이거는 양보할 수 없어요. 이거는 절대로 틀리면 안 되고 평균 만점입니다. 만점밖에 평균 드릴 게 없습니다. 전혀 틀릴 게 없고요. 쑥 봐도 그냥 답이 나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바로 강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개념 부분에서 여덟 문제가 나왔습니다. 엄청 많은 문제가 나왔습니다. 특히 헬스플랜 이공이공의 총괄 목표, 이건 서울시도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똑같이 문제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의 의료행위, 뭐 이것도 누워서 떡먹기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경법사, 타당성 구하는 거, 앞자만 따서 기경법사 기억하시죠? 이 중에서 사회적 타당성을 묻는 음, 질문이 나왔고요. 이론, 오렘 이론 나왔었습니다. 패치 모형, 이것도 제가 수업 시간에 종종 얘기했었던 거 기억하실 거고, 그다음에 일 차 보건의료 나왔고, 뭐 헬스플랜 이공이공 나오면 일 차 보건의료도 당연히 어, 나올 수밖에 없겠고, 당연히 알 수밖에 없는 거. 어, 그리고 사업평가 부분, 네, 이것도 우리 당연히 연습 좀 했었었고요. 그 유명한 오마하 진단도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덟 개 모두 쉬웠고요. 그 다음에 행정 부분에 롬머의 매트릭스형. 그래서 요걸 좀 어려워했으려나? 아니요. 이거는 제가 그 분명히 매트릭스형 이거 분명히 얘기했었거든요. 그리고 이건 어렵지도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유기업형, 예, 그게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스와트 분석. 뭐 한동안 엄청 많이 단골이었었잖아요. 그래서 한 이 년 정도 소식이 없다가 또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은 제가 무조건 알고 계셔라, 계셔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역학 부분에서 이제 오군 감염병, 오군 하면은 뭐 여러분 다 아시더라고요. 기생충. 그래서 다 알고 계셨던 거고요. 그 다음에 모기 매개 감염병, 이것도 상식처럼 알고 있는 것들이라서 금방 답은 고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산업에서는 건강, 그 건강진단에서 업무수행 적합 여부, 가나다라. 이거는 최근에 기출문제였었기 때문에 우리 공부했었던 기억이 날 것 같고요. 강도율, 계산하는 거 다 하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리고 고열에 관련된 병 중에서 열사병, 이것도 틀리면 절대로 안 된다고 제가 얘기를 했었었고요. 이번에 학교에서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환경도 역시 나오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인구 쪽도 안 나왔고 그 흔하게 나오는 재난 쪽도 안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보건교육에서는 프리시드, 프로시드 모형, 역할극 나왔었고, 모자 보건하면은 사망과 관련된 통계 당연히 나오는 거. 그 다음에 가족간호에서는 그 가족간호 이론 엄청 많은 이론 중에서도 가장 기본인 체계이론이 나왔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요 엄청 쉬웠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실수를 해서 하나 이런 거 절대로 용납이 안 돼. 이건 그냥 평균이 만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만약 하나 틀렸다라고 하면은 올해는 조금 신경을 쓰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물론 다른 과목을 다 맞아서 요것만 못했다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지만 다른 거 다 뭐 하여튼 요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 양보가 없습니다. 만점이라고 보시면 돼.
자, 일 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사 차 헬스플랜 이공이공의 총괄 목표 두 가지죠. 건강 수명의 연장, 건강 형평성 제고. 이거는 서울시에도 나왔었던 문제다. 답은 이 번이었고요. 자, 이 번입니다. 농특법에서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의 의료행위, 그러니까 의료행위도 있었고 의료행위 외의 업무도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의료행위에 대한 업무인데, 자, 급성질환자의 요양관리 이런 건 없었었고요. 요양관리하면은 그 만성병 환자 있었었죠. 밑에 이제 보기 해설 부분에 보시면 만성병 환자 요양도 관리였거든요. 그 다음에 고위험 고령 임산부의 제왕절개를 우리 보건진료 전담 공무원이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냥 정상 분만 시에 분만 개조죠. 자, 상병 상태를 판별하기 위한 진찰검사, 이거 분명히 첫 번째 있었었고요. 거동이 불편한 지역주민에 대한 응급수술, 예, 이런 걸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답은 삼 번. 그래서 이것도, 어, 그, 아무리 몰라도 이거는 답은 쓸 수 있어야 돼. 답은 이 번인 거고요. 자, 프리시드, 프로시드 중에서 우리 강화 요인, 우리 세 개 있었었죠. 뭐예요? 네, 그, 그, 어, 잠깐만요. 갑자기 잊어버려서 성향 요인, 소인 요인. 성향 요인이 있었고, 그 다음에 가능 요인이 있었었고, 또 하나 강화 요인이 있었다. 자, 음, 강화, 성향, 성향 요인은 소인 요인이고요. 가능 요인 하면은 이건 촉진 요인과 똑같은 말이죠. 그 다음에 강화 요인. 그래서 이거는 원래부터 그 사람이 갖고 있었던 거. 그래서 그 사람이 원래부터 갖고 있었던 지식이나 태도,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능력, 예, 이런 것들이 성향 요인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가능 요인 하면은 내가 병원에 가는 걸 가능하게 하는 거. 예를 들어서 기술과 자원이 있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기술과 자원은 특히 이 중에서 본인이 갖고 있는 게 있고 또 하나가 지역사회가 갖고 있는 자원이 있다. 뭐 이렇게도 표현을 했었을 겁니다. 강화 요인 하면은 주변 사람들의 태도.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담배를 끊으려고 했을 때 내 친구가 어, 너 담배 끊을 거야? 나도 같이 끊자라고 하면은 나는 강화 요인이 있는 거예요. 내 친구가 야, 담배 뭐하러 끊어? 그냥 굵게 짧게 살자라고 하면 나는 강화 요인이 없다라고 표현을 했었을 거예요. 이 중에서 지금 문제는 어디 있었어요? 자, 문제는 강화 요인을 찾는 거였죠. 자, 일 번 보세요. 개인의 기술 및 자원하면 가능 요인. 이 번 대상자의 지식, 태도, 신념. 이거는 소인 요인이고 또 다른 말로 성향 요인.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시면 보건의료 및 지역사회 자원의 이용 가능성. 자, 이거는 가능 요인. 촉진 요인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보건의료 제공자의 반응, 사회적인 지지, 요게 강화 요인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죠. 자, 사 번입니다. 로머의 매트릭스형. 근데 솔직히 로머의 매트릭스형 하면은 자유기업형 아니지. 자유시장 경쟁형이지. 자유시장. 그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문제가 틀렸다고 해서 우리 답 안 쓰면 절대로 안 되지.
자, 민간 의료 시장이 매우 강력하고 크며 정부 개입은 미미하되, 자, 보건의료비 지출의 절반 이상을 환자 본인이 부담하며 보건의료는 결국 개인의 책임이 된다. 뭐예요? 답 쓸 거는 자유기업형밖에 없습니다. 미국. 네, 그래서 답은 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유기업형의 특징, 의료비 개인 조달, 민간 보험의 활발, 네, 공공의료가 취약하다. 대표적인 나라는 미국이다라고 해설 부분에 써놨을 겁니다. 답은 삼 번. 자, 오 번이에요. 자, 업무수행 적합 여부 판정입니다. 자, 쭉 봤더니 다로 판정이 됐대요. 다. 자, 일 번 보세요. 건강관리상 현재 조건 하에 현재 작업이 가능해. 이거 가지, 가. 자, 이 번입니다. 일정한 조건 하에서 현재 작업이 가능해. 이거 뭐예요? 나지, 나. 그 다음에 건강장애 악화 또는 영구적인 장애의 발생이 우려돼서 현재 작업을 해서는 아니 된다. 음, 이거는 현재 작업을, 어, 그치. 그게 영구적인 것 같지는 않고 하여튼 해서는 안 된대. 라, 아, 이게 영구적인 걸 할 수 있겠다. 영구적인 장애 발생이 우려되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사 번에 보시면 건강장애가 우려돼서 한시적으로야. 한시적으로 현재 작업할 수 없는 거. 요게 다죠. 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된 거죠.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타당성에 우리 기경법사 기억하시나요? 거기서 보시면 자, 관내 흡연 청소년을 대상으로 금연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각종 방법을 찾아낸 후 그다음에 타당성을 고려하기로 하였다. 자, 대상 청소년들이 보건소가 기획한 금연 프로그램에 거부감이 없이 참여하고 금연 전략을 긍정적으로 수행할 것. 결국 뭐야? 청소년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걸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사회적 타당성을 얘기하는 거죠. 답은 삼 번입니다. 자, 칠 번 오렘 이론. 우리 오렘 하면은 어땠었어요? 전체적 보상체계, 부분적 보상체계, 교육적 지지체계. 요 세 개 있는 건 아실 거예요. 자, 오렘 이론 잠깐만 볼까요? 오렘 이론 하면은 자가 간호 요구를 갖고 있다. 그리고 자가 간호 역량을 갖고 있다. 이렇게 표현했고, 얘네 둘 간의 갭을 자가 간호 결핍 현상이라고 표현했고요. 자가 간호 결핍을 요거를 해결해 주는 게 우리 간호 역량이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간호사들의 힘인, 뭐 힘이 세다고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해주는 게 아니라 간호, 어, 설계를 한다. 간호 체계를 설계한다 라고 표현했고, 간호 체계는 다시 세 개 있었었죠. 전체적 보상 체계, 그 다음에 부분적 보상 체계, 그 다음에 교육적 지지 체계. 예, 결국 요 부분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보시면 자, 어, 그치. 두 번째, 아, 수술 후 조기 퇴원한 노인이네요. 그러니까 일단 전체적 보상체계는 아니구나라고 느끼셔야 될 것 같고요. 노인 대상자는 일반적인 자가간호 요구는 할 수가 있대. 그런데 건강 이탈 시에 자가간호를 충족하기에 도움이 필요한 거래. 이거 보고 교육적 지지체계 하면 안 돼. 왜냐면 건강 이탈 시고 조기 퇴원한 환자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답은 부분적 보상체계가 되는 거죠. 답은 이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음, 사망 관련 통계 지표입니다. 비례사망지수, 그 유명한 비례사망지수, 특정 연도 전체 사망자 수는 특정 원인이 아니라 오십이 넘어서 죽은 사람의 비율이죠. 그래서 일 번은 틀린 거고, 알파 인덱스 하면은 신생아 사망수분의 영아, 영아 사망수, 신생아 사망이 분모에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보시면 특정 연도의 신생아 사망수를 영아 사망수로 나눴대. 잘못된 거지. 앞뒤가 바뀐 거죠. 그래서 특정 연도의 영아 사망수를 신생아 사망수로 나눈 값으로 신생아 건강관리 사업의 기초자료를 이용한 게 아니라 영아 사망과 신생아 사망과의 관련 지표죠. 그렇죠? 그리고 요게, 어, 커지면 커질수록 누구한테 신경 쓰라 했어요? 신생아 쪽에. 근데 작아지면 작아, 아, 커지, 커지면 커질수록 보세요. 신생아 사망수분의 영아 사망수잖아. 영아 사망수. 그러다 보니까 요 수가 점점 커진대. 그러면 여기가 영아 사망이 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겠지. 근데 요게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신생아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 얘기도 했었을 겁니다. 하여튼 앞에도 틀렸고 뒷부분도 그렇게 맞는 건 아니에요. 자, 세 번째입니다. 치명률은 어떤 질병이 생명에 영향을 주는 위험도를 보여주는 지표로, 뭐 괜찮지요. 일정 기간 동안 특정 질병에 이환된 자 중에서 그 질병에 의한 사망자 수를 비율로 나타내는 것이다. 맞죠? 그래서 그 이환된 사람 수분의 그 병으로 인한 사망자 수, 예, 치명률 맞습니다. 자, 모성 사망비, 이거는 해당 연도의 사망 총 여성수가 아니라 출생아 수죠. 이건 서울시 문제도 나왔었고요. 같은 해 임신, 분만, 산후 합병제로 죽은 모성의 수. 그래서 요거는 출생아 수로 하시는 게 좋아. 요거는 뭐예요? 사망한 총 여성수? 그거는 아니고 이걸 모성 사망률이라고 해도 틀린 거지. 모성 사망률은 가임 연령 여성 인구 수분에 이래야 되는 거거든. 하여튼 다 틀린 겁니다. 답은 삼 번인 거고요. 자, 구 번이에요. 패치 모형하면 우선순위 두 개밖에 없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외워라 라고 제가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었고요. 그게 뭐였냐면 문제의 중요성하고 변화 가능성. 그래서 제가 그런 예도 들어드렸죠. 어느 지역에 갔더니 흡연율이 높더라. 그럼 중요하지. 근데 흡연에 대해서 사업을 할 때 노인을 대상으로 사업을 하실래요? 청소년을 대상으로 사업하실래요? 그랬더니 여러분들 맨날 청소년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뭐냐 했더니 변화 가능성이 더 높아서. 그래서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금연 사업을 하면 노인분들은 그래요. 아, 그냥 내버려둬. 좀 이따가 죽게. 나, 어, 별로 나이도 이렇게 많아서 금방 죽을 거야. 그래서 웬만해서 사업을 잘 변화를 안, 안 일으키거든요. 그러나 청소년들은 변화 가능성이 좀 높지요. 네, 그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건강 문제의 중요성, 변화 가능성이 우선순위 결정 기준이다. 답은 이 번인 거고요.
자, 십 번입니다. 우리나라 일 차 보건의료. 자, 일 번부터 틀렸지? 지역보건법이 아니라 농특법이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인 거고요. 이 번부터 맞는 거죠. 이십사 주 이상의 직무교육을 받은 간호사가 보건진료 전담공무원직을 수행할 수 있다. 예, 맞아요. 읍면 지역 보건지소에 배치된 공중보건의사는 보건의료 취약지역에서 일 차 보건의료 사업을 제공했다. 예, 맞아요. 정부는 한국보건개발연구원을 설립해서 일 차 보건의료 시범사업을 실시한 후, 그러니까 요게 이제 성공을 한, 한 시범사업이었다라고 표현을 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답은 일 번. 자, 십일 번입니다. 청소년들의 실제 상황 속에 약물 남용자를 직접 연기함으로써, 여기가 힌트네. 직접 연기한대요. 뭐예요? 역할극밖에 없죠. 답은 이 번. 자, 십이 번이에요. 스와트. 이것도 조금 어렵게 나오면 참 좋으련만 너무 쉽게 나왔어요. 스와트의 분석 요소. 자, 해외여행 증가로 신종 감염병 유입, 그리고 지구온난화에 따른 건강 문제가 도출됐대. 지금 뭐예요, 이거? 이거를 뭐 일할 수 있다고 해서 기회라면 큰일 나는 거죠. 이건 위협이죠, 위협. 그래서 답은 사 번. 이것도 금방 답이 나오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십삼 번이에요. 평가 유형. 그래서 봤더니, 아, 목표량 결과에 대해서, 그 다음에 투입된 비용. 결국 뭐예요? 투입분의 산출을 구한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효율성이라는 거죠. 답은 사 번이에요. 이것도 아주 쉬웠을 겁니다. 자, 십사 번 봤더니 간호진단 분류 체계하면 무조건 오마예요. 진짜. 근데 그래도 한번 양심이 있으니까 좀 보기는 합시다. 자, 미혼모 K씨가 첫 번째 임신 때 임신성 당뇨가 있어서 분만이 어려운 경험이 있었다. 근데 문제 분류 체계를 잠깐 볼게요. 네 개 다 나왔죠. 영역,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 문제, 그 다음에 수정인자, 그 다음에 증상과 징후 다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오마 진단밖에 없다. 혹시라도 모를까봐 해설 부분에 써놓긴 했습니다. 네 개의 영역, 마흔네 개의 문제, 또 어떤 책에서 마흔두 개의 문제로도 나온다라고 표현했고, 두 개의 수정인자, 그 다음에 삼백칠십팔 개의 증상과 징후로 이루어져 있다. 네, 알고 계실 겁니다. 답은 일 번. 자, 십오 번이에요. 강도율을 구하랍니다. 근데 강도율을 구하는데 이건 그대로 그냥 대입만 하면 돼. 근로자 수니까 곱하기 천하고 이런 걸 하지 말고 그냥 하시면 돼. 그래서, 어, 거기 강도율은 연근로시간수분의 손실작업일수니까 연근로시간수가 이거죠. 그치? 자, 이거 분의, 그 다음에 손실작업일수가 천일이에요. 그리고 여기 곱하기 천을 했거든요. 보통 우리가 천. 그래서 답은 영 점 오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 원래는 근로시간수가, 아, 그치. 그냥 이거는 전체 근로자 수 곱하기 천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좀 골치 아파서 그냥 워낙, 워낙 근로자 시간수를 아예 크게 제시했으니까 이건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돼. 답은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십육 번입니다. 음, 고온장애인데 지금 보시면 가장 큰 힌트가 피부가 건조한 거죠. 땀이 안 났다는 거죠. 게다가 온도가 사십일 도를 넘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열사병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열사병 답은 사 번 맞죠? 체온 조절 중추의 장애가 원인이므로 체온을 낮추기 위해 옷을 벗기고 찬물로 몸을 닦는다. 네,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거 치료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 사망합니다. 큰일 납니다. 답은 사 번이고 다른 보기는 뭐 보나마나 하지 뭐. 하여튼 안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칠 번 노인장기요양보험이에요. 자, 파킨슨을 진단받고 일단 노인장기요양보험의 대상 질병 맞지? 일 년 이상 혼자서, 예, 이것도 역시 맞아. 육 개월 이상이면 되거든요. 그리고 육십 세. 근데 육십 세는 뭐 나이는 안 되지만 일단 파킨슨 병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상됩니다. 그래서 어머니를 가정에서 부양하는 가족이 있다. 자, 어머니는 육십오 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신청할 수 없다가 아니라 파킨슨병, 노인성 질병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신청할 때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의사의 소견서 플러스 신청서 요 두 개를 제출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 제출을 하면은 거기서 사람이 나옵니다. 나와서 다 실사를 해요. 그래서 어머니, 뭐 할머니, 뭐 잠깐만 뭐 화장실 좀 갔다 오세요. 뭐 어떠세요? 사시긴 어떻게 힘드신지. 또 어떤 경우는 뭐 커피 좀 한 잔 타주실래요? 뭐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실사를 해서 그 자료를 다 가지고 가서 그다음에 공단에 가서 거기에 평가위원회가 있어요. 그 평가위원회에서 평가를 내리는 거죠. 그래서 몇 등급 안에 들어야 돼? 일 등급에서 오 등급, 또 하나가 인지지원 등급에 들어야 된다라고 표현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등급 판정 절차 없이 이거는 아닌 거지. 그래서 이번 틀린 거고. 자, 삼 번입니다. 의료급여 수급자의 재가급여에 대한 본인 일부 부담금은 장기요양급여 비용의 백분의 이십이다. 의료급여 수급자 일 종, 이 종 몽땅 무료인 건 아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이게 의료급여 아니야. 그냥 건강보험을, 건강보험 일반, 그러니까 의료급여자가 아니야. 그러면 재가급여는 백분의 이십, 네, 백분의 이십이 아니라 백분의 십오라고 보시면 되고요. 하여튼 삼 번은 무조건 다 틀린 거고요. 자, 사 번입니다. 장기요양보험자, 보험가입자의 자격관리와 노인성 질환 예방사업에 관한 업무는 공단에서 관장한다. 맞죠? 네, 답은 그래서 사 번이에요. 자, 십팔 번입니다. 감염병에 대한 거예요. 탄저하면은 이거 몇 군 감염병이에요? 네, 삼 군. 우리 삼 군 감염병 엄청 많이 외웠잖아요. 탄저, 삼 군입니다. 그래서 틀린 거고, 간흡충하면 누가 봐도 기생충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오 군. 네, 맞아요. 정기적인 조사를 통한 감시가 필요하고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오 군. 네, 맞아요. 답은 이 번인 거고, 삼 번 바이러스성 출혈열 하면은 얘 역시 삼 군입니다. 바이러스성 출혈열.
아실 거고요. 그 다음에 사 번의 지정감염병은 일 군에서 오 군까지 감염병 외에 유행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서 감시활동이 필요해서 대통령이 아니라 예, 보건복지부령이 지정하는 감염병. 그래서 요걸 어, 대통령인지 보건복지부령인지 모르겠다. 근데 모를 수가 있나? 제가 맨날 보건복지부령, 보건복지부 장관 뭐 이렇게 표현을 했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걸 모르더라 하더라도 이 번은 확실히 우리 오 군인 건 아시잖아요. 그래서 답도 당연히 답은 쓸 수 있었을, 있었을 거예요. 자, 십구 번입니다. 모기가 매개하는 감염병이 아닌 거, 황열, 댕기열, 일본 내용 전부 다 모기인 거 모르실래나? 아시는데 발진열 하면은 쥐벼룩. 네, 이거 모르실래나? 근데 이거 아시지 않나요? 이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맨날 제가 얘기하는데 황열, 댕기열, 일본 내용 이거 전부 모기입니다. 그래서 답도 이것도 역시 금방 골랐을 것 같아요. 답은 이 번인 거고요. 자, 이십 번입니다. 가족 이론 중에서도 체계 이론 나왔네요. 자, 가족 구성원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상징에 대한 의미를 해석하고 행동한다. 이거 뭐예요? 상징적 상호작용 이론이고 이 번입니다. 내부, 외부의 환경과 지속적으로 교류하고 변화와 안정 간의 균형을 통해서 성장한다. 누가 봐도 체계 이론이죠. 그래서 답은 이 번인 거고, 자, 세 번째, 가족은 처음 형성되고 성장해서 쇠퇴할 때까지 가족 생활 중에 단계별 발달과업을 갖는다. 이거 발달 이론이잖아요. 그렇죠? 사 번, 가족 기능은 가족 구성원과 사회의 요구를 충족하는 것으로 애정, 사회화, 재상상, 경제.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구조기능 이론을 얘기하는구나 라고 느끼셔야 돼. 그래서 답은 이 번이다 보시면 되고. 자, 어때요? 엄청 쉽죠? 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만점 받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기출문제 총평 끝내겠습니다.